그랬죠. 채린이가 누가, 누가 그랬죠? 음, 음, 그랬어. 채린이를 깜깜한데 혼자 놔뒀다. 음, 음. 그래서 울었어? 우리 채린이가 울었어? 그랬어. 아우, 서러, 아, 그 속상했어. 어, 어, 엄마가 오빠랑만 놀아서. 음, 그랬어? 음. 어, 미안해. 어, 채린아, 엄마가 미안해.
나 오빠 바꿔.
음, <laughs> 그랬어.
만지는 안 돼.
음, 할 말이 많아.
안 놀아.
음, 우리,
만지는 안 놀아줄 거다.
우리 채린이 뒤끝 짱이야. <laughs> 채린아, 화 풀어요.
만지는
화 풀어주세요.
따라와봐.